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공식 선거운동 이후 처음으로 강원도를 찾았습니다. 이 후보는 코로나19에서 벗어나 일상회복을 이끌 수 있는 경제 대통령을 자처하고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 수호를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강원권 첫 행선지로 원주를 방문했습니다.
나를 위해, 원주를 위해, 강원도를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이 후보는 중앙동 문화의 거리에 운집한 지지자들 앞에 서서 방역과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자처하며 더 이상 봉쇄가 아닌 유연한 방역으로 경제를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질병, 재난, 전쟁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일, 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권력을 제 손에 쥐어주시면 신속하게, 확실하게 여러분의 경제 문제를 포함해서 방역 문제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특히 중소상인의 희생에 대해 보상하고 지역화폐 지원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취임 후에 긴급재정명령을 해서 50조 원 이상 확보하고 그동안의 손실 다 보상하고 신용불량자 다 신용대사면하고 조정할 건 조정하고 탕감할 건 탕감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겠습니다.
이 후보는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언급하며 안보와 평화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윤석열 후보가 사드와 선제 타격을 운운하며 안보 위기를 고조시켜 표를 얻으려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전쟁과 위기는 경제를 망친다. 정치 지도자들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 전쟁의 위기를 고조시키는 일, 정치 지도자가 반드시 해야 될 일, 평화를 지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더불어 정치 보복이 난무하는 나라가 아닌 화합과 통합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문화와 예술이 자유롭게 숨쉬는 문화 강국을 만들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세계 5강으로, 그리고 세계에 내놓을 진정한 민주공화국으로, 세계의 인권과 평화와 환경에 기여하는 위대한 선도국가로 만들 바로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첫 강원도 유세에서 원주를 포함한 강원권 현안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은 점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3월 9일 대선을 앞두고 한두 차례 더 강원권을 방문해 도내 표심 결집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